춤추면서 춤추면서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춤추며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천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 천일이 있으리라. 많이 많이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천일이 있으리라. 많이 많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 천일이 있으리라. 크게 성령님의 인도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천일이 있으리라. 많이 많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 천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이요 좋은 날, 멋진 날 비전교회에서 말씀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이나 주님 기름 부어주셨어. 하나님의 성령께서 마땅히 우리 하나님의 들을 준비된 자가 듣게 하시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죄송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오순절이란 예수님께서 공생애 33년 동안 사시다가 감람산에서 500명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승천하면서 제자들이 예수님 가면 안 됩니다. 저희를 두고 가면 안 됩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내가 가는 것이 유익이라. 내가 가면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주리라. 여러분, 성령님이 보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찬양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때 약속하신 성령이 마가 다락방에 왔어요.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와서 막 각색 막 방언으로 말을 하고 막 회개가 터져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막 그러면서 회개가 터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성령이 충만해야만이 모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가 기름이 떨어지면 그냥 소리가 삐끗삐끗 나요. 그러나 기름이 들어가면 쫙 타고 왔거든요. 여러분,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왜? 왜 넘쳐야 됩니까? 어떻게 원수 마귀가 우리를 확 찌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요, 충만하지 않으면 내가 왜 이러지? 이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막 혈기로 막 원수들이 찌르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넘치니까 생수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2장 28절에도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개해야 된대요. 뭐요? 회개해야 된대요. 애통하는 자는 복인데 천국이 저희 것이라. 할렐루야. 오늘 회개할 때 성령이 막 베드로 사도가 막 설교를 했는데 회개가 터져서 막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면서 막 마음의 옷을 막 찢고 겉옷을 찢고 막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 목사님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회개하여 각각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어라. 또 그리하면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이에요. 39가지 말씀 중에 그 중에 약속이 있어요. 그리하면 내가 성령을 내게 선물로 주리라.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충만을 받으려면 뭐가 해야 돼요? 회개부터 해야 돼요. 아멘. 회개할 때 그 사막에 쫓겨나갔던 이스마엘과 하갈이 아우 잘못했습니다. 잘못해서 회개했더니 보이지 않던 오아시스가 저기 보이는 거예요. 사막에서. 여러분, 보이지 않는 그 오아시스가 당신들 안에 있어요. 할렐루야. 울고 나면 회개하면 어떤 목사님이, 친구 목사님이 울고 났더니 개척을 하고 나니 아무것도 없네. 울고 났더니 피아노가 오더래. 울고 났더니 반주기가 오더래. 울고 났더니 모든 것을 다 줘요. 주님은. 우리는 안 되면 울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애통할 때, 하나님 회개할 때 성령의 선물로 받는 줄 믿습니다. 다윗이 회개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아유, 이 친구가 와서 찌르면은 저는요 너무 이렇게 열정이 있다 보니까 아유 옆에서 왜 이렇게 찌르는 사람이 많은지 몰라. 그러면 그때 이제 내가 회개를 해요. 맞아요, 그런 사람이요. 나는 형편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구원의 하나님 영원한 목자 되신 예수님으로서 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를 상황 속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교만하다 소리도 듣고 별소리 다 들었어요. 그렇지만은 회개하는 자, 천국은 회개하는 자가 가는 줄 믿습니다. 또 성령이 우리가 가지가지 얼굴 생김새가 다 다르듯이 다르게 주셔요. 어떤 사람은 비둘기 같은 성령, 어떤 사람은 불 같은 성령, 어떤 사람은 기름 같은 성령, 어떤 사람은 생수 같은 성령, 가지가지 주시는데 오늘 성령님이 어떤 성령님이 있습니까? 오늘 성령님은 또한 이 바람처럼 또 임하는 성령이 있어요. 바람은 어디서 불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 여기서 기도하면 미국 가는 아들이 엄마 나는 합격했어. 나는 하버드 대학에 입학했어. 왜요? 여기서 성령 아니고 그쪽에 바람이 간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한다 그랬어요. 아멘. 여기서 기도하면 부산에서 역사하고, 부산에서 기도하면 대구에서 역사하고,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께서 바람처럼 보이지 않지만 이슬이 보이지 않지만 아침에 자고 난 물방울이 맺혀있듯이, 아 그때 주님이 하셨군요. 할렐루야. 아멘. 또는 성령이 불같은 성령이 있어요. 저는 불같은 성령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성격대로 일하시는데 저는요 미지근한 게 아니고 막 불같이, 불은 어떻게 힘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불은 또 번집니다. 할렐루야. 제가요 세계비전교회, 우리 교회 이름이 세계비전인데 그때는요 진짜 보이는 거 잡히는 거 없는데 방언을 하는데 World Vision, World Vision, World Vision. 그게 무슨 말입니까? 영어를 모르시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죠. 세계비전, 세계비전. 세상에 소나무가 사람 영혼으로 보여요. 그러더니 이번에도 한 달 동안 필리핀 일대를 역사를 공부하고 왔어요. 할렐루야. 아멘. 필리핀만 가는 게 아니라 아메리카, Japan, Chinese 다 다니게 하셔요. 아멘. 왜요? 불같은 성령이 막 담배꽁초 하나가 강원도에 불이 났더니 온 산을 태우듯이 여러분 불같은 성령을 받으면 세계가 무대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가지 않는 컨트리 어떤 나라든지 밟을 하나님의 불 같은 성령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생수 같은 성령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수는요, 우리가 수가성의 여인이 물동이를 들고 밤이 올 때까지 기르는 것은 5번이나 기르니까 저 창녀 이 소리 안 들으려고 밤이 오도록 기르고 그냥 5분만 하면 쫙 우물가에 갈 수 있는데 빙 둘러 몇 시간 걸려 갔는데 예수님이 거기 나타났어요. 예수님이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여자여, 물을 달라. 그러면서 네가 주는 물은 목말라서 다시 오야 되겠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샘물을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옹달샘의 샘물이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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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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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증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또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있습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은 정말 온유하고 겸손하고, 비둘기는요 눈물도 많아요. 비둘기는요 다른 짐승이 해치지 않으면 절대로 해치지 않아요. 그런 성령도 받아야 돼요. 아멘. 우리 남편은요 얼마나 비가 와도 뛰지도 않는 선비예요. 그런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았어요. 어떤 날 내가 막 나는 막 불을 받아갖고 뜨거워서 막 뜨거워서 이러는데, 아니 그냥 받았는지 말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당신도 좀 사모해 이러니까 성령님이 책망하시는 거야. 이미 그 속에서 받았느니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다 내가 이렇다고 저렇게 했다고 판단하면 안 돼요. 다 우리는 고린도전서에 어떤 이는 섬기는 일로, 어떤 이는 외치는 복음의 선지자로, 어떤 이는 섬기는 일로, 어떤 이는 가르치는 일로 다 다르게 주셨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가지가지 성령이 주세요. 또 한 가지 있어요. 기름 같은 성령. 여러분, 내가 오늘 기름 같은 성령이 임했어요. 내가 사실 디모데 후서 말씀을 준비하고 왔거든요. 주님, 기름 같은 성령이 임하소서. 기름 같은 성령이 임하소서. 내가 그렇게 기도했더니 기름 같은 성령이 갑자기 사도행전으로 바꿨어요. 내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기름 같은 성령이 임하면 내가 가기 전에 이미 내 입술을 빌려서 성령께서 지금 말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 기름 같은 성령이라는 것은 뭐 들기름 콩기름이 아니에요. 기름 같은 성령이 임하면은 내가 이 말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성령께서 오늘 사도행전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 거예요. 대운의 영으로 오신 거예요, 내한테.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지가지 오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도 필요치 않는 게 없어요. 기름을 왜 기름 같은 성령을 받아야 됩니까? 기름 같은 성령을 받지 않으면요, 내 삶이 너무 많은 걸 줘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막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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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가 기름이 떨어지면 저는요 그런 걸 경험했어요. 아유, 내가 기계를 많이 옛날에 디자인했어요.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이 기계를 소리 들어봐도 알아요. 아, 지금 기름이 떨어졌네? 소리가 팍팍 나요. 그런데 기름을 딱 보면 두두두두두두두 하면서 저절로 가듯이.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령의 기름이 떨어지면 아무리 아무리 많은 걸 갖다 줘도 시험 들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원망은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이고 믿음적인 말을 하려면 기름 같은 성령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가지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이는 아버지 하나님 기름 같은 성령으로, 어떤 이는 불 같은 성령으로, 어떤 것 생수 같은 성령으로, 어떤 이는 바람 같은 성령으로, 어떤 이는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회개할 때, 애통할 때, 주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할 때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받는 줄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